안녕하세요. 김도경 목사입니다. 하늘 양식을 통해서 매일매일 영의 양식을 섭취함으로 영육 모두 강건한 신자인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우리 하나님 말씀을 살펴볼 텐데요. 오늘 우리가 나눌 말씀은 사무엘상 2장 22절로 25절, 사무엘상 2장 22절로 25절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엘리가 매우 늙었더니 그의 아들들이 온 이스라엘에게 행한 모든 일과 회막문에서 수종드는 여인들과 동침하였음을 듣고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이런 일을 하느냐? 내가 너희의 악행을 이 모든 백성에게서 듣노라. 내 아들들아, 그리하지 말라. 내게 들리는 소문이 좋지 아니하니라. 너희가 여호와의 백성으로 범죄하게 하는도다. 사람이 사람에게 범죄하면 하나님이 심판하시려니와 만일 사람이 여호와께 범죄하면 누가 그를 위하여 간구하겠느냐 하되 그들이 자기 아버지의 말을 듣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들을 죽이기로 뜻하셨음이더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은 이 말씀을 통해서 자녀의 신앙 성공은 부모에게 달려있다. 자녀의 신앙 성공은 부모에게 달려있다. 이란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자녀를 키우는 입장에서 자녀에 관한 문제에 있어서만큼은 자신 있게 말할 수 있는 사람은 거의 없다고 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자녀는 부모의 마음대로 잘 되지 않기 때문이죠. 그래서일까요? 목회자들끼리 만나게 되면 이 세상에서 자신의 마음대로 안 되는 것이 있으니 바로 목회와 자녀라고 말들을 하곤 합니다. 그만큼 자녀는 부모의 소망대로 잘 되질 않죠. 아마 하늘 양식을 사랑하시는 여러분들도 자녀들이 있다면 이런 말에 동의하실 것입니다. 더욱이 신자의 경우에는 자녀의 신앙 때문에 걱정도 많이 되고 실제로 부모로서 어떻게 해야 할지 고민이 되기도 하겠죠. 그러면서 자녀의 신앙교육을 오로지 교회에만 맡기려는 부모들도 있을 것입니다. 마치 자녀의 학업을 학원과 학교에 맡기듯이 말이죠. 물론 교회의 교회 학교에서도 우리 자녀들의 신앙교육에 관심을 갖고 자녀들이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도록 최선을 다해서 준비하곤 합니다. 하지만 궁극적으로 자녀의 신앙 성공은 교회 학교보다 가정의 부모에게 달려 있습니다.
실제로 오늘 본문을 보게 되면 자녀의 신앙에 있어 부모의 역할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여실히 보여주는 한 사건이 나오고 있죠. 어제 우리는 엘리 제사장의 두 아들인 홉니와 비느하스가 자신의 제사장직을 이용해서 사적으로 고기를 탈취했다라는 것을 살펴보았습니다. 즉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러 온 백성들이 가지고 온 제물을 반강제로 탈취해서 백성들로 하여금 하나님께 온전한 제사를 드리지 못하게 했던 것이죠. 그랬기에 하나님께서는 제사를 멸시한 제사장으로 그들을 기억하셨습니다. 그런데요. 자, 이제 오늘 본문을 보게 되면 이들은 악행을 저질렀는데 이들의 악행은 그것으로 끝나지만은 않았죠. 바로 다음의 구절을 통해서 알 수 있는데요. 엘리가 매우 늙었더니 그의 아들들이 온 이스라엘에게 행한 모든 일과 회막문에서 수종드는 여인들과 동침하였음을 듣고, 엘리의 두 아들이었던 홉니와 비느하스는 온 이스라엘에게 행한 모든 일, 즉 하나님께 드리는 제사를 멸시한 것뿐만 아니라 제사를 드리는 곳인 회막에서 수종을 들었던 여인들과 성적인 접촉까지 했습니다. 여러분, 정말 해서는 안 되는 짓을 이 둘은 했던 것이죠. 실제로 하나님께 드리는 제사를 주관하는 제사장은 이 세상 어느 누구보다도 깨끗해야만 했습니다. 즉 구별되어야만 했죠. 한마디로 거룩하게 살아가야 할 책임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제사를 수종들고자 배치된 여인들과 무분별하게 성관계를 맺기까지 했으니 이 얼마나 수치스럽다라고 할 수 있을까요? 그런데요, 이런 두 아들의 악행을 아버지였던 엘리가 모르지 않았건만 이 두 아들에 대해 다음과 같이 반응을 함으로 우리에게도 놀라움을 안겨주고 있습니다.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이런 일을 하느냐? 내가 너희의 악행을 이 모든 백성에게서 듣노라. 내 아들들아, 그리하지 말라. 내게 들리는 소문이 좋지 아니하니라. 너희가 여호와의 백성으로 범죄하게 하는도다. 사람이 사람에게 범죄하면 하나님이 심판하시려니와 만일 사람이 여호와께 범죄하면 누가 그를 위하여 간구하겠느냐 하되. 여러분, 아버지 엘리 제사장은 이 두 아들의 악행을 백성들에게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냥 소문 정도로 취급을 하면서 자신의 두 아들에게 하지 말라고 권면할 뿐이었습니다. 실제로는 소문 정도가 아니라 아주 심각한 팩트인데도 불구하고 엘리는 내 아들들아 그리하지 말라 정도로 말하고 있죠. 물론 이런 아비의 권면에 두 아들은 귀를 기울이지도 않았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런 엘리 제사장의 모습을 보면서 이제 저와 여러분들은 무엇을 생각해 볼 수 있을까요?
바로 자녀가 어릴 때 정에 치우쳐서 부모가 제대로 자녀의 신앙교육에 신경을 쓰지 못하게 되면 자녀는 결국 나중에 하나님을 떠나게 됨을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실제로 오늘 본문 22절을 보면 다음과 같이 시작을 해주고 있죠. 엘리가 매우 늙었더니. 여러분, 그렇다면 아비인 엘리가 이제 늙었기 때문에 악행을 저지른 두 아들을 보고서도 마치 남의 집 아이 보듯이 한 것입니까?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을 하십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아마도 엘리가 젊을 때, 즉 자신의 두 아들이 자신의 품 안에 있을 때에도 이 엘리는 두 아들이 귀하다라는 이유만으로 정이 치우쳐서 제대로 된 그 아들의 신앙교육을 하지 않았을 것으로 추측해 볼 수 있겠죠. 온전히 자녀들의 신앙교육에 시간을 보내지 않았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랬기에 이제 늙은 아비로서 악행을 저질렀던 두 아들을 따끔하게 책망하지도 못했던 것이죠. 즉 지금까지 자녀의 신앙교육에 무관심하게 지내왔는데 자녀가 하나님 앞에서 악행을 저지른다고 해서 갑자기 따끔하게 혼낼 수 있겠습니까? 이것은 불가능한 것이죠. 따라서 부모는 어린 자녀가 귀하지만 정에 치우침으로 자녀의 신앙교육을 나몰라라 해서는 결코 아니 될 줄로 믿습니다. 자, 그렇다면 엘리의 두 아들의 이런 악행에 대해서 성경은 이제 누구의 책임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을까요? 바로 두 아들보다도 아비였던 엘리의 책임이 크다라고 하나님의 사람은 이야기를 합니다. 너희는 어찌하여 내가 내 처소에서 명령한 내 제물과 예물을 밟으며 내 아들들을 나보다 더 중히 여겨 내 백성 이스라엘이 드리는 가장 좋은 것으로 너희들을 살찌게 하느냐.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사람을 엘리에게 보내사 내 아들들을 나보다 더 중히 여겼다며 엘리를 질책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엘리에게 있어서는 두 아들이 우상이었던 것이죠. 바로 하나님보다도 두 아들을 중시 여김으로 말입니다. 그러기에 하나님을 섬기는 대제사장임에도 불구하고 엘리는 두 아들의 어린 시절부터 두 아들의 신앙교육을 온전히 행하지 못했던 것이죠. 이것은 마치 우리 신자들 가운데서도 본인은 열심히 교회 안에서 신앙생활을 하면서도 자녀의 신앙상태가 어떤지 전혀 관심을 기울이지 못하고 심지어 자녀가 주일에도 교회 대신에 학원을 간다고 해도 묵인해 버리는 것과 별반 차이가 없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오늘 본문에 나오는 엘리의 모습이나 우리의 모습이나 별반 차이가 없다라고 볼 수 있겠죠.
목회자인 저 자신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런데요, 오늘 말씀 앞부분을 보게 되면 사무엘의 어머니였던 한나의 모습이 참으로 인상이 깊습니다. 자, 2장 18절로 19절을 볼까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무엘은 어렸을 때 세마포 에봇을 입고 여호와 앞에서 섬겼더라. 그의 어머니가 매년 드리는 제사를 드리러 그의 남편과 함께 올라갈 때마다 작은 겉옷을 지어다가 그에게 주었더니. 나실인 수업을 받기 위해 실로에 있는 성소에 머물게 된 어린 사무엘은 세마포 에봇을 입고 생활했습니다. 그런데 어린 사무엘이 한 해 한 해 자라났기에 매년마다 사무엘의 어미였던 한나는 겉옷을 지어다가 어린 사무엘에게 입혔던 것이죠. 여러분, 실제로 이런 사무엘이기에 아무 옷이나 입고 생활해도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한나는 일부러 어린 사무엘에게 세마포 에봇을 계속해서 입혔던 것이죠. 그렇다면 여러분, 실제 세마포 에봇은 어떤 옷입니까? 바로 에봇은 제사장들이 입는 옷으로서 다소 치렁치렁하고 불편한 옷임에는 틀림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격식을 갖춘 옷이기 때문이죠. 따라서 아직 어린아이에 불과한 사무엘이 입기에는 불편함 그 자체일 수도 있겠죠. 하지만 어린 아들인 사무엘에게 이 옷을 입힘으로 이 아들이 어릴 적부터 구별된 아이로 자라나기를 바라는 어미 한나의 마음이 담겨져 있다라고 볼 수도 있겠죠. 실제로 우리도 어떤 옷을 입냐에 따라서 마음가짐부터 달라지는 경우가 참으로 많습니다. 즉 정장을 입느냐, 그게 아니면 추리닝을 입느냐. 정말 마음이 달라지고 몸가짐이 달라지죠. 따라서 한나는 하나님께 바치기로 작정한 사무엘에게 젖을 떼자마자 아직 어린 사무엘을 성소에 홀로 두었던 것이고, 그 성소에서도 아무 옷이나 입히지 않고 세마포 에봇을 입힘으로 사무엘의 신앙교육에 신경을 많이 썼음을 알 수 있습니다. 실제 성경은 엘리와 한나의 자녀 신앙 교육을 비교해주고 있는데요. 자, 그렇다면 이제 여러분들은 자녀의 신앙과 교육에 있어서 엘리에 가깝습니까? 그게 아니면 한나에 가깝습니까? 하늘 양식을 사랑하시는 저와 여러분들 모두 엘리가 아니라 한나의 자녀 신앙 교육법을 배워야 할 줄로 믿습니다. 믿습니다. 자, 그렇다면 부모인 우리는 바쁜 일상 속에서 이제 어떻게 자녀의 신앙 교육에 신경을 쓸 수 있을까요? 바로 가정예배만큼은 탁월한 자녀 신앙교육은 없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가정예배만큼 좋은 자녀 신앙교육은 없다라는 것이죠.
그냥 생각날 때 한두 번 하고 마는 이벤트 말고 행사 말고 꾸준히 하는 가정예배를 드리게 된다면 그 가정예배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맡겨주신 자녀의 신앙을 점검해 볼 수도 있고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났는지 확인해 볼 수도 있기 때문이겠죠. 따라서 저와 여러분들 모두 현재 가정의 달 5월을 보내고 있는데요. 이 가정의 달에 자녀들과 가정예배를 시작해 보겠다라고 다짐하고 결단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실 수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자, 오늘 우리 공동체 함께 나눌 기도 제목인데요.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로는 자녀들과 손주들과 가정예배를 드리겠다고 다짐하고 결단하게 하소서. 다음으로 하루빨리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사이의 전쟁이 끝나서 전 세계적인 경제 위기가 해소되게 하소서. 오늘 하루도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는 가운데 우리 주님의 세밀한 음성을 듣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